안녕하십니까. 탕사신 신탕사입니다. 어, 오늘은 야근하고, 야근하고 독서실에서 공부하다가 어, 지금 네, 지하 주차장에서가 아니고 집 계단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좀 울리는데 뭐 여기 그래도 지금 시간이 네, 십일월 육일 열한 시 오십오 분이고요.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사람이 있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냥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금융에 이기든 이 빚에서 허덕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트는 이유는 모든 경제 위기는 빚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뭐랄까요? 기업이나 국가도 역시 개인처럼 빚이 많으면 신용등급이 떨어지고 갚아야 되는 이자 비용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게 악순환이 돼서 역시 갚지 못하면 기업은 파산해서 망하는 거고, 국가는 파산까지는 아니겠지만 역시 그리스처럼 국민들이 고통에 허덕이게 됩니다. 우리나라도 구십칠 년도 때 달러 빚을 많이 졌다가 갚지 못하게 되자 국제통화기금으로, 국제통화기금으로부터 달러 빚을, 달러를 빌렸잖아요. 그래서 아이엠에프 체제에 들어갔고, 그로 인해서 많은 기업들이 혹독한 구조조정에 들어갔습니다. 실업자도 많이 발생했고요. 그 이후로 경제체제가 완전히 바뀌었죠. 그 당시 우리나라 기업들도 빚을 많이 냈기 때문에, 어, 기업들도 빚을 많이 내서 아이엠에프 당시 때 엄청난 금리가, 금리로 이제 갚아야 돼서 결국에는 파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국가도 힘들어졌고 기업은 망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국민들은 고통에 받았, 구, 그로 인해서 국민들은 고통에 빠졌죠. 어, 아무튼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 빚은 개인뿐만 아니라 기업과 국가 그리고 그로 인한 경제 위기까지 불러일으킬 수 있다. 그래서 신문에서 항상 떠드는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얼마다, 뭐 기업 부채는 얼마다, 국가 부채가 얼마다, 이런 거는 항상 유념해 두셔야 된다. 네. 물론 뭐 위에서 관리를 하겠지만 국민들도 알아야 되고 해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